같이 보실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오 장 십팔 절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위대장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중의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내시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바, 바왕의 시종 다섯 사람과 백성을 징집하는 장관의 서기관 한 사람과 성중에서 만난 바 백성 육십 명이라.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그들을 사로잡아 가지고 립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 왕이 하맛 땅 립나에서 다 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토에서 떠났더라. 유다 땅에 머물러 있는 백성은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남긴 자라. 왕이 사반의 손자 아이가, 아히감의 아들 그달리야를 관할하게 하였더라. 모든 군대 지휘관과 그를 따르는 자가 바벨론 왕이 그달리야를 지도자로, 자, 지도자로 삼았다함을 듣고 이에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느도바의 사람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와 마아가, 마가 사람의 아들 야하사니야와 그를 따르는 사람이 모두 미스바로 가서 그달리야에게 나아가매 그달리야가 그들과 그를 따르는 군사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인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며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가 평안하리라 하니라. 칠월에 왕족 엘리사마의 손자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부하 열 명을 거느리고 와서 그달리야를 쳐서 죽이고 또 그와 함께 미스바에 있는 유다 사람과 갈대아 사람을 죽인지라. 노소를 막론하고 백성과 군대 장관들이 다 일어나서 애굽으로 갔으니 이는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삼십칠 년 곧 바벨론 왕 에윌 그 므로닥이 즉위한 원년 십이월 그 달 이십칠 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고 그 머리를 들게 하고 그에게 좋게 말하고 그의 지위를 바벨론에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그의 일평생에 항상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게 하였고 그가 쓸 것은 날마다 왕에게서 받는 양이 있어서 종신토록 끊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 가운데 모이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의 제목은 불씨가 꺼진 곳에서 나타난 소망이라는 말씀의 제목 가운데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남유다의 완전한 몰락이 나오는 말씀의 장면입니다. 이 장면을 보게 되면은 이제 소망이 없다, 나라가 완전히 망하였기 때문에 이제 그것으로 끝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뭐 대제사장, 부제사장, 뭐 이런 모든 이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쳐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렇게 죽임을 당하였다라는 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무엇이겠습니까? 성전 문지기와 같은 이들, 성전을 보호하고 수호하기 위하여 힘쓰던 이들이 이와 같이 바벨론에 끌려가서 죽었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는 이와 같이 남유다가 완벽하게 몰락하고 말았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가운데서도 다윗의 언약을 잊지 아니하셨습니다. 다윗의 후손을 통하여 이제 메시아가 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할 수 있는 그 길을 계속하여 저버리지 아니하시고 기억하고 계시다라는 것이 중요한 핵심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이제 그달리야라고 하는 인물이 세워지게 됩니다. 그가 세워졌을 때에 많은 이들이 찾아와서 미스바로 찾아와 항의하기 시작하였어요. 그때에 이들이 행동하였던 것이 무엇이냐? 이런 항의를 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나왔어야 됐거든요. 하지만 이들은 그런 것에 중점을 두었던 것이 아니라 부질없는 것 가운데 마음을 두며 왜 너가 이런 관할하는 이런 자로 세움을 받았는가에 대한 것만 의논할 뿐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던 것이 남유다의 실상입니다. 이제 이런 상황 가운데서 이스마엘을 통하여 그달리야가 죽게 됩니다. 이제 미스바에 있는 유다 사람과 갈대아 사람들도 다 죽게 되어요. 이 모든 것을 보게 되면 남유다가 완전히 멸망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언약은 상실되어 버리고 마는 것처럼 여겨지게 됩니다. 그러나 말씀의 제목과 같이 이 소망 없는 것과 같은 것 가운데서 희망의 불씨가 솟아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 이제 이런 상황 가운데서 여호야긴 감, 감옥에 갇힌 지 이제 사로잡혀간 지 삼십칠 년이 되었을 때에 이제 그 자리 가운데서 자유함을 얻을 수 있도록 이런 바벨론 왕을 통하여 은혜를 입게 됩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언약을 기억하고 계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때가 되었을 때에 여호야긴을 자유할 수 있도록 풀어주십니다. 그리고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여주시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요. 항상 왕의 옆에서 귀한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대접받게 하셨으며 이제 그가 날마다 종신토록 끊이지 아니하는 충만한 축복 가운데에서 회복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런 일하심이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이었습니다. 다윗의 왕조를 통하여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실 것을 말씀하시고 이것이 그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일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의 말씀은 무엇일까요? 남유다가 멸망하는 것처럼 우리도 뭐 소망 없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분명한 이유는 하나님은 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행해 나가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소망 없는 시대 가운데서 소망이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요. 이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심처럼 우리의 삶을 포기치 아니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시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여호야긴에게 종신토록 끊이지 않도록 양식을 더하시고 그의 지위를 회복시켜 주셔서 결국 그 후손을 통하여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역을 이루어 나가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수 있도록 일하시는 주님의 역사하심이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삶 가운데서 동일하게 주님이 일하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의 일하심을 의지하며 이 모든 것 가운데서도 우리로 하여금 주님 나라의 완벽한 완전한 승리의 자리로 우리를 사용하시고 주님의 도구로 써주시겠다라고 할 때에 우리가 뭐 그달리아를 세웠다라고 해서 이와 같이 항의하러 갔던 이들과 같은 모습이 아니라 순종함으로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 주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함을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말씀을 받는 우리들, 이제 우리를 우리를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서 이 소망 없는 세대라고 불리우는 이 세대 가운데서 주님이 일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나라의 이 완성을 위하여 쓰임받아야 될 도구들이 우리들이에요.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죽도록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주님의 나라를 완성시켜 나아가고 더 나아가 주님께 잘하였다 칭찬받으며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는 우리네 모습이 되어야 마땅합니다. 삶을 시작하는 오늘의 삶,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것저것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뜻대로 판단하기를 원하지 아니하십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중심을 주 앞에 내어드릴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받는 성도님들, 이제 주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이 땅을, 우리의 이 모든 것을 주님이 회복시키시고 소망의 자리로 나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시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이제 우리가 이 말씀에 반응하여서 오늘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헛된 것 가운데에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부르신 목적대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어 주님을 가장 영화롭게 드리는 데에 앞장서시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며 이제 남유다의 멸망처럼 겉보기에는 멸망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다시금 정화시키기 위한 훈련의 과정이었고 바벨론 포로 생활 이후에 결국 그들이 이제 땅으로 다시 유다의 땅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임합니다. 이제 열왕기 상하서의 말씀은 마무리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를 포기하지 않고 계십니다. 이제 열왕기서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자에게는 복이 임하지만 불순종하는 이들에게는 철저한 주님의 심판과 징계하심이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시며 오늘의 삶 그리고 주님 나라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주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여 주님께 잘하였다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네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